근데 이제 또 댓글로 보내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또 은지 씨 노래를 듣고 힐링도 받고, 네, 위로도 받고 그러시고 계신데, 은지 씨는 사실 어떤 노래를 평소에 들으면서 위로를 받는지 정은지의 힐링송, 힐링송이라는 코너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네. 음.
네, 노래가 나오면은 은지 씨가 직접 곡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네, 이 곡은 자우림 선배님의 25, 21라는 곡인데요.
네.
그냥 한마디로 생각하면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너도 그렇다 뭐 그런 명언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그냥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다라는 의미를 함축적으로 담고 있는 곡이에요. 근데 이게 25, 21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그런 제목이 그냥 입에 탁 붙어서 제목을 지으셨다고는 하는데 저는 지금 그 또래에 있잖아요.
네. 네.
노래 속에 있는.
그쵸. 25, 26, 21, 네, 이렇게.
네, 그 또래에 있다 보니까 더 이 노래가 저한테는 와닿는 그런 곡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 말씀하셨듯이 제목부터 그 또래라면 깊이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콘서트에서도 부르셨다고.
네, 제가 콘서트에서 그래서 청춘을 위로할 수 있는 곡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커버곡으로 들려드렸는데 많은 팬분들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네.
아니 뭐 은지 씨 목소리인데 뭐 안 좋겠습니까? 네, 흠잡을 데 없잖아요. 네.
아이고, 아닙니다. 네.
또 다음 노래가 네, 어떤 노래죠?
이적 선배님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인데요.
네네.
이 곡은 지금 제가 지방을 콘서트를 하면서 새롭게 커버곡을 추가 리믹스로 넣은 곡이에요.
아, 네.
그냥 좀
어떤 때 가장 많이 들으셨나요? 이 노래?
노을 질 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늘 보면서.
네.
아, 역시 하늘바라기.
아니, 네.
<laughs>
센스 있었어요. 네.
예, 아, 좋았다.
네, 어쨌든 제가 좀 노을 지는 풍경을 되게 좋아해요.
예.
근데 그 풍경에서 바라보는 노래를 들을 때 좀 힐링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네네네.
네, 가사 글귀 같은 것도 생각이 많이 나고 그러는데 이 곡을 들으면 들을 때마다 너무 슬퍼요.
아니, 이 노래, 예. 슬프잖아요, 이 노래 가사가 진짜.
네, 좀 슬프고 싶을 때 듣는 노래인 것 같아요.
예. 또 은지 씨의 또 감수성을 깊이 적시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맞습니다.
조금 듣고 가볼까요?
네.
그대 말을 똑같이 믿었었는데 찬바람에 귀는 얼어붙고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
네. 다음 노래는 어떤 노래죠?
네, 이 곡은요, 제가 선우정아 선배님과 함께 작업한 상자라는 곡입니다.
아, 네.
이게 일훈 씨가 제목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네. 네, 상자. 딱 이름부터 뭔가 아련한 느낌이 딱 들어요.
네. 네, 이게 좀 굉장히 동화스럽게 만들었어요.
네. 아.
근데 어떤 이야기냐면, 저는 제가 어렸을 때 혹시 트루먼 쇼라는 영화 보셨어요?
네. 아, 네네네네.
저는 제가 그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 정말로. 아기 때, 정말 아기 때.
네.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더러 계세요.
네.
예, 예, 예.
그쵸.
뭔지 알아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이제 어렸을 때는 난 진짜 커다란 상자 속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지구도 둥글고 세상은 넓다는 걸 아는데도 나만의 틀에서 못 나오는, 나만의 틀에서 못 나오는, 그냥 이제 나만의 틀을 좀 깨서 나가고 싶은, 어렸을 때는 큰 거인이 무서웠는데 이제는 되려 그 거인을 기다리고 있는,
예. 네네. 아. 아. 네. 아, 어떻게 하면 동심을 소환하는 노래이면서 앞으로의 도전을 암시하는 노래이기도 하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 좋은 노래 한번 끝까지 듣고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정은지 씨의 상자 듣고 오겠습니다.
평범한 하루 역시 다름 없이 아무 일이 없어. 언젠가 문득 두드린 세상은 같은 많아 없어지려 해. 지구는 둥글고 사계절은 마법이 아니라는 걸 알지만 여전히 난 상자 속에 살고 있는 그런 기분. 어릴 적 두려움이 안 기다림이 되어 자 가자 네가 몰랐던 세상으로 나 보내 꺼내준다면 내일이 달라질까. 어릴 때 모든 게 너무 커서 여긴 거인의 상자라고 믿었지. 언젠가 나를 상자 밖으로 던지진 않을까. 겁이 많았던 꼬마는 어느새 상자가 조금 어른이 기다리고 있어. 네가 누군지도 모른 채 어릴 적 두려움이 안기다 힘이 되어 자 가자 네가 낯선 세상으로 따분한 눈에 춘다면 내일이 달라질 여전한 상자 속에 살고 있는 그런 기분, 오늘과 전혀 다른 날이 내일이라면 좀 더 잘하면 조금 더 손 뻗으면 여길 나갈 수 있을까? 그런 날이 있을까?
네, 정은지의 상자 듣고 오셨습니다. 아, 지금 댓글로 뮤지컬 넘버 같아요 이렇게 보내주셨고, 네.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좀 무대도 그런 식으로 꾸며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동화 같죠?
예. 하고 또 동화라고 말씀하셨는데 댓글로 또 난 이런 동화풍 노래 너무 좋아요.
네.
괜히 가슴 설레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정은지 씨의 힐링송 세 곡, 자우림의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리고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그리고 정은지의 상자까지 세 곡 소개해드렸습니다.